카멜마운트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게이밍 초고중량 모니터암 엠피에스 원 지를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최초입니다. 카멜마운트 모니터암 좀 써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브랜드죠. 깔끔한 디자인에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데요. 좁은 책상에도 잘 맞는 짧은 arm 구조나 벽에 착 붙는 설계처럼 국내 환경에 딱 맞춘 실용적인 디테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카멜마운트에서 드디어 게이머를 위한 전용 모니터암을 처음으로 출시했는데요. 오늘은 제 블랙 setup에 이 녀석을 장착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중에 모니터암은 많지만 게이밍 감성을 제대로 담은 제품은 생각보다 흔치 않잖아요. 특히 오디세이 지 나인 같은 초고중량 모니터까지 거치할 수 있는 arm은 더더욱 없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카멜마운트 엠피에스 원 지, 이 제품이 여러분들에게 과연 게이머의 감성을 제대로 건드릴 수 있을지, 그리고 본질적인 모니터암으로서의 성능은 또 어떤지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제품 컬러는 총 세 가지예요. 버건디, 화이트, 그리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블랙. 저는 아무래도 블랙 setup에 오디세이 지 나인을 쓰고 있다 보니까 여러모로 블랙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보시면 버건디는 블랙과 버건디 투톤, 화이트는 화이트 실버 조합이고요. 블랙 모델은 블랙에 실버톤이 섞인 느낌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게 모니터암 상단에 노출된 이 가스 스프링 디자인인데요. 이게 약간 산업적인 느낌도 나면서 동시에 게이밍 감성을 살짝 얹어준 포인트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하부 구조에도 돌출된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그냥 일반적인 모니터암보다는 게이밍 감성을 더욱 가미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이런 디자인은 깔끔한 setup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더라고요. 알루미늄 바디는 분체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충격에 의한 스크래치가 발생할 일이 적고 습기에 강한 장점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감이나 build quality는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모니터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처음 열어보면 부속품이 너무 많아서 설명서 없이는 멘붕 오기 딱 좋은 구조거든요. 근데 엠피에스 원 지는 구성품도 꽤 심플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칠십오 바이 칠십오와 백 바이 백 베사홀을 지원하고요. 이백 바이 이백 같은 대형 베사홀에도 맞는 부품도 같이 들어있어서 웬만한 대형 모니터에는 대응이 가능할 거예요. 보통 다른 모니터암들을 보면 아래쪽에 돌려서 조이는 레버형 클램프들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게 은근 불편합니다. 미관을 해치기도 하고 책상 아래에 들어가서 선정리를 하다가 머리가 딱 부딪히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저도 몇 번 당해봐서 아는데 진짜 짜증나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부분을 잘 피했어요. 집게 형식의 split 클램프 구조라서 클램프 윗부분 안쪽에 있는 육각홀만 육각 렌치로 쓱 돌려주면 바로 고정이 됩니다. 겉으로 튀어나오는 부품 없이 깔끔하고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다는 점이 좋더라고요. 아, 물론 단점도 있어요. 이 방식은 무조건 육각 렌치가 있어야 조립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난 손으로 돌리는 게 편한데? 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설치 가능 두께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클램프형 기준 최대 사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홀 타입으로 설치할 경우 최대 오십 밀리미터까지 지원되니까 책상에 철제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 구조라면 두께를 꼭 체크해보세요. 자, 이제 본격적인 설치입니다. 먼저 고정된 클램프에 일 단 arm과 높이 조절 arm을 차례대로 끼워주고 그 다음에는 베사부를 설치해줍니다. 이 베사부는 VESA plate랑 결합된 상태로 오는데요. 그 플레이트를 먼저 떼어내서 모니터 뒤쪽 VESA hole에 나사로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걸 다시 arm에 조심스럽게 끼워주면 고정 완료. 마지막으로 VESA plate 고정 부품을 조여서 완전히 고정해주면 끝이고요. 모니터를 분리할 땐 그 부품만 역순으로 풀어주시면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 팁인데요. 혼자서 설치하실 분들 꼭 책상 뒤쪽에서 VESA hole 위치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조립하세요. 안 보이는 상태에서 감으로 끼우려다가 계속 아구는 안 맞고 팔에 힘은 빠지고 그러다 모니터가 떨어지면 게임 끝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나인이 사십구 인치라 세로 길이가 짧아서 다행이었는데 만약 오십칠 인치 이상 초대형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더더욱 주의하셔야 돼요. 만약 혼자 설치하다가 떨어지기라도 하면 멘탈이 탈탈 털리겠죠? 여러분은 모니터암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각도 조절, 회전 기능, 디자인? 뭐 하나 빠질 수 없죠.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기능 위에 있는 모니터암의 진짜 본질은 바로 장력입니다. 이 장력이라는 건 말 그대로 모니터의 무게를 지탱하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히 멈춰서게 만드는 힘인데요. 이게 제대로 세팅되지 않으면 아무리 디자인이 예뻐도 소용이 없겠죠? 이번 카멜마운트 MPS 원 지 같은 경우는 최대 백사십오 센티미터, 무게로는 최대 삼십 킬로그램까지 지탱 가능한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오십칠 인치급 대형 모니터도 거뜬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무거운 모니터를 부드럽고 정밀하게 움직이게 해주는 비결은 바로 고급형 가스 스프링 방식 덕분입니다. 여기서 잠깐 가스 스프링 방식과 기계식 스프링 방식의 차이도 짧게 짚고 넘어가 볼게요. 먼저 기계식 스프링은 말 그대로 금속 스프링의 탄성력을 이용해서 장력을 유지하는 방식이에요. 구조가 단순하고 내구성이 높으며 고장이 잘 안 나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한번 고정해두면 세밀한 위치 조절이 어렵고 뻑뻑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반면에 가스 스프링 방식은 압축된 가스를 이용해서 장력을 부드럽게 유지해주는 방식인데요. 훨씬 자연스럽고 정밀한 위치 조절이 가능해서 특히 울트라와이드 같은 대형 모니터에 잘 맞는 방식입니다. 다만 이 방식 또한 단점이 있는데요. 기계식에 비해 가격이 조금 더 나가고 장기간 사용 시 압축가스가 빠질 수 있다는 불안 요소가 있어요. 물론 요즘은 품질이 좋아져서 쉽게 빠지진 않지만 그런 리스크 자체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장력 조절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 엠피에스 원 지는 장력 조절 나사홀이 히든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어서요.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나사홀 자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은근히 디테일을 살려주는 포인트더라고요. 보통은 나사홀이 위에 존재하는 제품이 많아 미관을 해치는 경우가 많은데 요건 디자인 완성도 면에서 꽤 신경을 쓴 느낌이었습니다. 높이 조절은 최대 오백칠십 밀리미터까지 가능했고요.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를 안정적으로 거치하기 위해 장력을 충분히 조여봤습니다. 높이를 조절해도 모니터 무게 때문에 툭 하고 내려앉거나 장력이 너무 강해서 튀어오르거나 이런 현상 전혀 없었고요. 어느 위치에서든 딱 멈춰서 고정이 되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틸트 조절도 테스트해봤는데요. 위로는 최대 칠십 도, 아래로는 마이너스 사십오 도까지 조절이 됩니다. 실제로 움직여보시면 아시겠지만 각도를 바꾸고 손을 떼는 순간 그 자리에 그대로 멈춰 있어요.
흘러내림 없이 딱 고정되는 거, 이게 바로 장력 세팅이 잘 된 모니터암의 매력입니다. 아, 또 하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디세이 지 나인 오십칠 인치 모니터 같은 경우는 곡률이 천 알이라서 하중이 앞쪽으로 상당히 쏠리는 제품이다 보니 고강도 헤드가 아닌 이상 웬만한 헤드는 버티기 힘들거든요. 근데 엠피에스 원 지에는 상단으로만 회전하는 베어링이 적용되어 있어서 모니터가 아래로 향할 때 더 큰 마찰력을 바탕으로 높은 고정 성능을 발휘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덕분에 모니터가 고개 숙일 일은 없을 듯하네요. Swivel 조절은 좌우로 최대 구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굳이 swivel 조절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는 잘 없겠지만 오피스 같은 환경에서 쓸 때는 꽤 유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피벗 조절은 좌우 각각 구십 도씩, 즉 총 백팔십 도 회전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한 가지, 삼백육십 도까지 그냥 쭉 돌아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살짝 아쉬운 마음은 있었습니다. 뭐 근데 사실 지 나인을 세로로 돌려 쓰실 분들이 계시긴 할까요? 자, 마지막으로 케이블 정리 얘기도 해볼게요. 모니터 arm에는 커버와 홀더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서 선 정리 자체는 꽤 수월했습니다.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선 정리에 진심이잖아요. 선 하나 삐져나오면 눈에 계속 밟히는 타입이라 그런 면에서 보면 모든 선을 완전히 가려주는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케이블 타이나 찍찍이 벨트 같은 걸로 추가적인 정리가 꼭 필요했어요. 아무래도 게이밍 감성을 강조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덜 섬세하게 처리된 것 같긴 합니다. 뭐 아쉬운 건 아쉬운 거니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카멜마운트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게이밍 전용 모니터암 엠피에스 원 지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면서 느낀 좋았던 점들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시중에 나와 있는 게이밍 감성 모니터암들 중에서 오십칠 인치급 초대형 모니터를 지탱할 수 있는 제품은 엠피에스 원 지가 거의 유일하다는 점, 이건 정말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는 기존 가스 스프링 방식에 회의적이셨던 분들도 납득할 만큼 정말 부드럽고 안정적인 움직임, 그리고 그 고급 부품을 아예 외부로 노출시킨 과감한 디자인까지, 이 모든 게 게이밍 감성과 아주 잘 맞아떨어졌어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죠. 게이밍 감성을 강조한 만큼 선정리 솔루션 부분은 살짝 부족하게 느껴졌고 조금 더 완벽한 마감까지 기대하셨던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다 감안하더라도 평소에 게이밍 데스크 셋업을 추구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십구 인치나 오십칠 인치 같은 초대형 초고중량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 중에서 기존의 투박하고 올드한 디자인의 모니터암에 질리셨다, 혹은 진짜 튼튼하고 안정적인 제품 어디 없을까 고민 중이셨다면 엠피에스 원 지는 진짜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에 봐요.